여러분, 만약에 월급은 올랐는데 상여금이 깎였다면 기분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이걸 이득이라고 해야 할까요? 손해라고 해야 할까요? 오늘은 한 대학교에서 실제로 벌어졌던 이 흥미로운 사건을 통해서요, 우리 모두에게 적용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법적 원칙 하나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데요. 월급 명세서에서 어떤 항목은 플러스가 되고 다른 항목은 마이너스가 됐을 때 과연 법원은 이걸 어떻게 판단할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자, 오늘 이야기는 이런 순서로 진행됩니다. 먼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고 교수와 대학교 양측의 팽팽한 주장, 그리고 두 번에 걸친 재판 결과가 어떻게 달랐는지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에서 우리가 얻어야 할 핵심 교훈은 뭔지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의 첫 번째 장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이 사건의 중심에는 나교원 교수라는 분이 계십니다. 과연 이분의 월급에 어떤 변화가 있었던 걸까요? 나 교수의 입장은 아주 명확하고 단호했습니다. 상여금이 줄어든 건 명백히 근로자에게 불리한 변경이고 이렇게 중요한 걸 동의도 없이 진행했으니 법적으로 무효라는 주장이었죠. 뭐 언뜻 듣기에는 굉장히 설득력 있는 주장처럼 들리죠?
자, 그럼 이제 감정적인 부분을 좀 넘어서서요. 이 분쟁의 핵심이 된 구체적인 숫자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도대체 급여 구조가 어떻게, 얼마나 바뀌었길래 이게 법정 다툼까지 가게 됐을까요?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상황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보세요. 이천십일 년 이전까지 나 교수는요, 연간 기본급의 무려 삼백 퍼센트에 달하는 상여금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천십이 년에 이게 백 퍼센트로, 그러니까 삼분의 일 토막이 난 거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불과 일 년 뒤인 이천십삼 년에는 이 상여금 제도 자체가 아예 사라져버립니다. 단계적이긴 하지만 정말 엄청난 변화라고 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십일 년까지는 상여금이 삼백 퍼센트 있었고요. 자, 이천십이 년, 바로 이 해가 핵심입니다. 상여금이 백 퍼센트로 확 줄어드는 대신에 기본급이 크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는 상여금이 아예 없어졌죠. 그러니까 이 법적 다툼의 핵심은 바로 이천십이 년에 있었던 저 거래, 즉 상여금을 깎고 기본급을 올린 게 과연 정당했느냐 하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교수와 대학교의 주장이 정말 팽팽하게 맞서게 됩니다. 과연 양측은 어떤 법적인 논리를 내세웠을까요? 동전의 양면처럼 완전히 다른 주장을 한번 살펴보시죠. 자, 먼저 나 교수의 주장은 이겁니다. 기본급 오른 건 오른 거고 상여금 깎인 건 깎인 거다. 이 둘은 별개다. 그래서 상여금이 줄어든 것 자체가 불이익한 변경이라는 거죠.
반면에 대학교 측을 아니다, 전체를 봐야 한다고 맞섰습니다. 상여금이 줄었지만 동시에 기본급이 올랐기 때문에 전체 총액으로 보면 손해가 아니지 않느냐, 그러니 불이익 변경이 아니라는 논리였습니다. 정말 흥미로운 대립구도죠.
자, 이렇게 팽팽한 논쟁에 대해서 법원이 첫 번째 판결을 내립니다. 보통 일 심이라고 하죠. 과연 법원은 누구의 손을 들어주었을까요?
결과는 놀랍게도 교수의 완승이었습니다. 하급심 법원은 나 교수의 주장이 타당하다고 판단한 겁니다.
아니, 왜 그렇게 봤을까요? 그 논리가 이렇습니다. 첫째, 기본급과 상여금은 성격 자체가 다른 별개의 임금 항목이다. 둘째, 그렇기 때문에 둘 사이에 이걸 줄 테니 저걸 내놔라 하는 식의 대가 관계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리고 결정적으로요, 기본급 인상은 정부의 공무원 보수 규정 개편에 따라서 어차피 해야 했던 거지 상여금 삭감을 보상해 주려고 한 조치가 아니라고 딱 선을 그은 겁니다. 이렇게 사건이 마무리되는가 싶었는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대학교가 이 판결에 불복했고 사건은 결국 대법원까지 올라가면서 아주 극적인 반전을 맞이하게 됩니다.
네, 대법원은 하급심의 판결을 깨고 사건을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한마디로 이번에는 대학교의 손을 들어준 거죠.
대법원의 논리는 하급심과는 접근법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훨씬 더 넓은 시야를 가졌죠. 첫째, 기본급과 상여금을 따로 떼어보지 않았습니다. 둘 다 총급여를 구성하는 서로 연결된 요소라고 본 거죠. 자, 여기서부터 출발하니까 두 번째 논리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어느 한쪽의 변화가 불리한지를 판단하려면 나무가 아니라 숲, 그러니까 전체 임금 총액이 줄었는지를 종합적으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배경을 고려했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그냥 대학교의 독단적인 결정이 아니라 정부의 보수체계 개편이라는 더 큰 그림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점을 핵심 근거로 삼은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특정 사건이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주는 교훈은 대체 뭘까요? 이 대법원 판결이 남긴 아주 중요한 원칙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 종합적 고려의 원칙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근로계약의 어떤 조항이 바뀌었을 때 그 조항 하나만 딱 떼어놓고 이거 손해네, 이익이네 이렇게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변화와 연관된 다른 조건들의 변화까지 모두 살펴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근로자에게 이익인지 손해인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한다는 거죠. 이것이 이 판결이 남긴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자, 오늘 이 설명을 통해서 우리는 급여 구조가 바뀔 때 법원이 어떤 시각으로 문제를 보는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원칙을 여러분의 상황에 한번 적용해 보면 어떨까요?
만약 여러분의 근로조건이 변경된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기준으로 유리함과 불리함을 판단하시겠습니까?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남기면서 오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